안녕하세요. 디지털 핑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일 국제정세 간단하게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시장 상황과 그리고 글로벌 금리 그리고 채권에 관한 이 두 가지 소식을 간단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삼월 구인 건수가 천백오십오만 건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하는 등 인력난이 더욱 심각해짐에 따라서 가파른 임금 인상 기대를 부추길 전망입니다. 블룸버그 이코노믹스는 실업률에 반영된 것보다 고용 상황이 훨씬 타이트해 보인다면서 연준이 오월달은 물론 육, 칠월달에도 오십 비피씩 영 점 오 퍼센트씩 빅 스텝으로 금리를 인상시켜서 연말까지 연방기금 금리를 이 점 오에서 이 점 칠오 퍼센트 범위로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은 이미 인플레이션 파이터를 자처하고 있으며 공격적 긴축 경로를 예고하고 있지만 선진국 중 가장 소극적이었던 호주마저도 시장의 예상보다 큰 폭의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폼씨 역시도 영 점 칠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는 매파적인 서프라이즈가 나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선진국 중 가장 소극적이었던 호주마저도 시장 예상보다 큰 폭의 금리 인상을 단행한 만큼 이번 폼씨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 가능성을 열어두는 등 매파적 서프라이즈가 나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투자자들이 폼씨 결과를 기다리며 갈팡질팡하는 가운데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틀 연속 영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상하이에 이어 수도 베이징마저 방역 조치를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유비에스와 바클레이즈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 글로벌 은행들에 이어서 국제신용평가사인 피치마저도 올해 중국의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사 점 팔 퍼센트에서 사 점 삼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핀포인트 에셋 매니지먼트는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돌아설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올해 사월 말 기준 한국의 외환 보유액은 사천사백구십삼억 달러로 전월 말 대비 팔십오 점 일억 달러가 감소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글로벌 금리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주요국 중앙은행들이 날뛰는 물가를 잡기 위해서 추가 금리 인상에 나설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글로벌 국채 금리가 고점을 경신했습니다. 독일 국채 십 년물 금리는 이천십오 년 이후 처음으로 일 퍼센트를 터치했고, 영국 국채 역시도 일주일여 만에 이 퍼센트 위로 올라섰습니다. 미국채 십 년물 역시도 삼 퍼센트 선을 돌파한 후 현재 이 점 구칠 퍼센트로 머물고 있습니다. 호주의 삼 년물 금리는 이천십사 년 내 처음으로 삼 퍼센트를 상회했습니다. 선진국 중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비둘기파로 여겨졌던 호주 중앙은행이 영 점 이 퍼센트의 금리 인상을 단행해서 시장의 예상보다 훨씬 매파적으로 움직였고, 영란은행과 연준 역시도 글로벌 성장 우려에도 불구하고 물가 안정이 더욱 시급하다는 판단 하에서 이번 주 공격적 긴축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제너럴 인슈런스 에셋 매니지먼트는 통화정책 매파들이 날고 있다면서 너무 오랫동안 인플레이션을 안심하고 있다가 연준은 빅 스텝 인상을 서두르고 있고, 유럽중앙은행 이씨비는 이르면 칠월 lift off를 고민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유로존의 인플레이션이 기록적인 수준을 이어가면서 머니마켓은 이씨비가 올해 영 점 이오 퍼센트씩 거의 네 차례나 인상에 나설 것으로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채권시장 살펴보겠습니다. 핌코는 오월 자산 배분 전망 보고서에서 채권시장이 인플레이션과 중앙은행들의 통화 긴축 정책에 따른 역풍에 계속 시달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현재의 경기 사이클 단계에선 주식이 더 나은 투자가 될 수 있다고도 진단했습니다. 다만 경기 둔화 신호가 더 나올 경우에는 채권 duration의 매력이 높아질 전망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반면 모건 스탠리의 앤드류 시트는 채권 시장의 매도세가 최악의 시점은 지났을 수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미국채 십 년물 금리가 자사의 연말 타겟인 이 점 육 퍼센트를 뛰어넘자 지난 칠월부터 유지해왔던 채권 비중 축소 포지션을 최근 닫았습니다. 앤드류 시트는 채권 금리가 현 수준 부분에서 안정될 것이라면서 연준이 매파적 기조로 계속 금리를 올린다 하더라도 소비자들이 보다 타이트해진 금융 여건에 적응함에 따라서 성장 전망이 어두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장기 채권 금리가 크게 오르지는 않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트레이더들이 이천이십삼 년 중반까지 연준의 공격적 금리 인상 경로를 가격에 반영하면서 채권 금리는 올해 급등했습니다. 연준은 이번 주 오십 비피 영 점 오 퍼센트의 금리 인상과 더불어서 대차 대조표 축소 일정도 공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금리 인상에 대해서 많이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언론 미디어 역시도 이렇게 강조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유튜브 채널 재생 목록에 경제 분석란에 가보시면 자산시장과 Fed 연준의 기준금리의 상관관계에 대한 분석글이 있습니다. 한번 저의 분석을 보시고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과 자산시장의 연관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몇십 년의 자료를 한번 직접 봐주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